4일차, 13, 14, 15, 16일차. 손은 아직도 좀 부어있고 이게 좀 살이 찐 것처럼 포동포동하게 부어있어요. 이게 좀 시간이 가면서 멍들이 올라왔었더라고요. 몰랐어. 이렇게 멍이 올라오고 있어요. 지금은 어제 많이 올라왔고 지금은 좀 가라앉은 상태. 이 손목이 부러진 거라서 손목 보호대를 항상 하고 있고, 아주 오동통통하게 아주 그래요. 자, 원래 손은 이렇지만 <laughs> 원래 손은 얄쌍하지만 아직도 주먹이 그렇게 잘 져지는 상태는 아니에요. 주먹이 땡겨 땡겨. 그래서 손목은 부은 게 좀 가라앉은 상태인데 손등은 아니 멍이 어떻게 된 건지 이렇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팅팅 붓지? 근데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약간 좀 피가 잘 안 통하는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손이 수족냉증인데 유독 더 차가워져요. 오른손하고 왼손에 체온의 차이가 있는 거죠.